누구세요?
돈 내놔 이 쌍년아. 저기요. 저 교회도 안 다니면서 이런 부탁 드려서 죄송한데요. 저, 그게, 그게요. 나는 아무리 맞아도 얼마나 피가 나도 그러다 병신이 돼도 상관없는데요. 동현이가 우니까, 걔가 우니까 저 가슴이 찢어져서 죽을 것 같던데요. 그러니까 제발 걔 좀 잘 봐주세요. 대신 나보고 죽으라 그러면 나 죽을게요.
말하고 싶은데 어딘가 막혀버려서 굳게 닫혀진 내 마음 더는 움직일 수 없어요. 진심이었던 건가요? 어떻게 볼 수 있나요? 아픔이 두려워 어디로도 난 갈 수 없어요. 그냥 내게 말을 해줘. 모두 내 탓이라면 차라리 놓을 수라도 있게. 미련하게 또 남겨져 숨 쉴 수조차 없이 아무 말 못하는 내가. 이젠 말하고 싶은데 내 맘속 새겨진 그 말, 슬픔에 갇혀버린 내 모습 보기 싫을까봐 그냥 내게 말을 해줘. 모두 내 탓이라면 차라리 놓을 수라도 있게 미련하게 또 남겨져 숨 쉴 수조차 없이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늘 그랬던 것처럼 괜찮은 척 잘 지내도 나도 모르게 찾아와. 그냥 내게 말을 해줘. 모두 내 탓이라면 차라리 놓을 수라도 있게 미련하게 또 남겨져 숨 쉴 수조차 없이 아무 말 못하는 내가 자꾸 더 멀어져가는 그댈 잡을 수 없이 아무 말 못하는 내가.
동현아, 전화할까 하다가 혹시 네가 불편할 수도 있어서 그냥 메시지만 남긴다. 일일삼공인데 그때 네가 맨 처음에 이삿짐 꺼낸 보관함 비번이고 우리가 처음 만난 날이야. 나도 너 없는데 혼자 있기 그래서 그냥 집 팔았어. 그 안에 돈은 그냥 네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가지고 가. 대신 내가 언젠가 꼭 호주 가서 너 찾을게. 혹시 네가 다른 사람이랑 결혼해 있어도 한 번은 만나주라. 부탁할게. 안녕. 그때 바보처럼 헤어지는 인사 잘 못해서 건강한 사람 만나서 꼭 오래오래 살아야 돼.
돈 내놔 이 쌍놈아.